임 후보님이 공약으로 쭉 내세운 것 중에서 제 눈길을 확 끄는 게 한 가지 있었습니다. 그게 특목고형 자율학교라는 그 개념입니다. 이게 뭔지 대단히 궁금합니다. 무엇을 어떻게 하시겠다는 건지, 아이들은 어떻게 여기에 진학을 할 수 있는 건지, 그저 지금의 특목고하고는 또 어떻게 다른 건지, 그냥 학생들이 지원하면 되는 건지, 뭐 구체적으로 선발 방식을 또 어떻게 하실 건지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우선 제 고등학교 정책은 방금도 설명드렸다시피 우선 특목고 확대가 일 번입니다. 특목고를 저는 확대할 생각입니다. 근데
과학고의 경쟁률 어마어마하게 셉니다. 많은 부모와 학생들이 과학고 가고 싶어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과학 강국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과학고를 권역별로 만들려고 합니다. 경기도에 한 열 개쯤 이상의 과학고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많은 학생들이 과학고 갈 수 있다고.
예술고 체육고 마찬가지입니다. 그게 일 번이고 두 번째 일반 고등학교를 살려야 됩니다. 지금 사회복지 고등, 전문 고등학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디지털 전문 고등학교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문사철 전문 고등학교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건 일반 학교로 그렇게 전환하게 되면 상당히 특성화를 할 수 있고 많은 학생들이 자기 적성에 맞춰서 진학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특성화한 일반계 고등학교를 저는 특목고형 자율학교라고 이름 붙인 겁니다. 달, 달리는 국민들이 쉽게 이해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자, 근데 왜 이런 학교를 특화된 자율학교라고 표현하시지 않고 특목고형 자율학교라고 표현을 하셨습니까?
이해하기가 좋게 그렇게 표현을 한 것이죠.
자, 일단 보통 이렇게 특목고형 자율학교 그러면 예고를 떠올리거든요.
예.
예. 과학고 떠올리거든요. 새로운 특공교육을 중심으로 교육체제를 재편하려고 하는 거 아닌가? 예. 이런 오해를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 그런 오해가 없을 거라고 봅니다. 제가 지금
방금 발표한 것도 교과 중점 자율학교로 특성화한다 이렇게 표현을 했거든요. 지금 보시다시피. 예, 이렇게 제 공보물에도 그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아마 이제 다른 이러저런 자료에서 보신 것 같은데.
제가 공부물과 이 자료에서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네.
네, 송주명 후보 일 분 남아 있습니다.
네.
질문을 해주시죠.
네, 문제의식을 특목고형 자율학교부터 설정을 하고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게 되면은 사실은 고등학교의 서열화 불가피하게 됩니다. 고등학교에서 또 서열화되고 그렇게 되면 중학교 아주 입시지옥 돼버립니다. 고등학교 입시, 고등학교 서열화를 달성하기 위해서 중학교 입시지옥에 빠지게 되면 초등학교 교육도 사실은 이상하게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 초중고가 전체적으로 입시지옥으로 빠질 수 있다는 저는 그런 위험성이 충분히 있다고 보는데, 지금이야말로 저는 사실은 특목고형 자율학교를 만드는 것이 아니고 일반 고등학교를 어떻게 꽃피울 거냐, 잠에서 깨우시겠다고 그러셨지 않습니까? 아이들을 잠에서 깨우기 위한 공부의 프레임을 바꿔야 될 때가 왔다고 보고 있습니다. 주입식 교육 그만하고 거기서 더 나아가서 아이들의 생각과 재능과 아이들의 다름에 주목하는 교육, 거기에서 개별형까지 고민할 수 있는 새로운 교육이 고등학교에 들어가줘야 된다.
알겠습니다.